나는 게임을 안 좋아했다. 아니, 그렇다고 생각했다. 야, 박규현, 우리 PC방 가서 게임하자 라는 말을 듣기 전까지는 말이다. 3주간의 여름방학이 끝나고 오랜만에 학교로 가는 날이다. 완전히 계획형인 나는 들뜬 마음으로 준비물을 챙겼다. 새로 산 파란색 고래 디자인의 파일도 챙기고 초등학생 때부터 쓰던 남색 필통과 마지막으로 책을 챙겼다. 다시 한번 모든 것이 준비된 것을 확인한 후 그제야 나는 기대되는 마음을 품고 잠에 들었다. 따르릉 따르릉 오늘도 역시 딱 7시 반에 일어난다. 어제 계획한 대로만 살자를 다짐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어제 분단위로 계획해놓은 아침 루틴을 실천한 후 집을 나서기 전 준비물을 다 챙겼는지 다시 한번 확인한다. 역시나 오점은 없다. 학교로 가는 길은 시끌벅적하다. 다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근황 이야기하느라 신난 것 같다. 나는 의도치 않게 몇몇 대화를 엿듣는다. 야, 너 그거 봤어? 이 옆반 남자애다. 시선을 그쪽으로 돌리니 친구랑 어깨동무하며 터벅터벅 걸어가는 모습이 보인다. 너 혹시 새로 출시된 맵 말하는 거임? 게임 얘기다. 다른 대화도 들어본다. 역시나 게임과 관련된 이야기다. 나는 낄 수 없는 대화임을 알기에 묵묵히 지나간다. 요즘 새삼 느끼는 건데 게임의 인기는 참 대단한 것 같다. 하지만 게임은 나에게 아무런 감흥을 주지 않는다. 박규현, 학교 끝나고 PC방 고? 교실에 들어가자마자 변성기가 뒤덮은 목소리가 들려온다. 주황색으로 염색한 머리와 단정하지 못한 교복이 눈에 띈다. 최민성이다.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친했던 6년지기 친구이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게임을 할 생각은 없기에 정중히 거절해야겠다. 아니, 난 괜찮아. 안 갈래. 아, 나 오늘 생일인데 한 번만 가줘라. 친구가 의리가 있어야지. 너 오늘 생일 아닌 거 알고 다른 친구도 있잖아. 내가 쏠게. 간절하게 나를 바라보며 말한다. 아, 진짜 얄밉다. 한 번만이다. 얼굴이 확 밝아지는 것이 눈에 보인다. 마치 전구를 켜는 것 같다. 너무 밝아 눈을 찌푸릴 뻔했다. 무슨 게임을 하게? 내가 걱정스러운 마음을 담아 묻는다. 최민성, 이 허세 가득한 친구는 자신을 믿으라는 듯한 몸짓을 어설프게 하고 계속해서 뚜벅뚜벅 걸어간다. 하, 게임 어떻게 하지? 나 진짜 싫은데. 온갖 고민을 하는 동안 벌써 PC방에 도착했다. 최민성이 세팅을 다 해주고 게임 룰도 눈에 불이 붙일 만큼 열정적으로 설명한다. 그 열정이 내게 와닿았는지 게임을 잘 모르는 나도 조금이나마 이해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백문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듯이 게임을 시작하자 훨씬 더 수월해진다. 야, 너 좀 재능 있는 듯? 최민성이 실실 웃으며 말한다. 솔직히 말하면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다.
다음날 학교에서 역시나 오렌지 머리 최민성이 친구들에게 둘러싸인 채로 나를 반긴다. 박규현, 너 어제 게임 좀 하던데? 난 지금 네 레벨까지 올라가는데 2달이나 걸렸어. 그것도 매일 몰두하면서 했는데. 옆에서 관심 있는 목소리로 수군거린다. 얼굴이 서서히 토마토가 돼가는 것이 느낀다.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다. 이번에는 게임 이야기할 때 나도 낄 수 있다는 점이 소속감을 느끼게 해준다. 어제 집에서 컴퓨터로 게임을 찾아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나를 뒤덮는다. 최민성과 PC방을 간 지 2달이 지났다. 내 일주일 계획표를 본다. 김시현과 토요일 오후, 정민성과 일요일 저녁, PC방 약속으로 채워져 있다. 별로 약속이 없네. 나는 생각한다. 오히려 좋다. 난 친구랑 하는 것보다 혼자 집에서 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이다. 온라인상의 친구들과 소통이 더 잘 되는 느낌을 받는 것 때문일 수도 있다. 특히나 내 짧은 게임 경력을 알고 있는 친구들과는 다르게 인터넷상에서는 내 실력을 보고 하나같이 거짓말이라 하며 놀란다. 인터넷상에서 나는 왕취급받는다. 그럴 때 내 도파민 수치는 올라간다. 하지만 난 절제력이 좋은 인간이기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 도파민 그딴 게 뭐라고. 야, 거기 아니잖아. 지금 싸. 야, 너 뭐하냐? 김시현의 둔한 움직임에 고구마를 1000개 처먹은 듯한 느낌을 받는다. 저절로 한숨이 나오는 실력이다. 따르릉 따르릉 전화가 울린다. 짜증이 내 몸속을 타고 올라와 잽싸게 온몸을 뒤덮는다. 그냥 끊자. 난 재빠르게 끊었다. 빛처럼 빠르게 전화가 다시 한번 울렸다. 하, 엄마다. 어쩔 수 없이 전화를 받는다. 밖이 무섭게 불호령이 내린다. 야, 박규현, 니 지금 학원 선생님에게서 전화했다. 이 녀석이 진짜 학원도 빠지고 너 지금 PC방이지? 빨리 뛰어가. 진짜 이상한. 아, 맞다, 학원. 아, 근데 레벨 거의 다 올렸는데. 진짜 이 게임 한 판만 하면 되는데. 학원은 지금 어차피 쉬는 시간이다. 10분 남았다. 충분히 지금 진행하던 한 판을 끝낼 수 있는 시간이다. 게임이 너무 허무하게 끝난다. 다시 한번. 한 번만 다시 해도 학원 수업 시간 전에 도착할 수 있다. 게임 모니터로 빨려드는 느낌이다. 박규현, 나 이제 간다. 김시현의 목소리가 들려오면 내 몰입은 우당탕 깨진다. 그래, 잘 가. 약간의 짜증 섞인 말투로 인사를 한다. 하, 게임에서 죽었다. 다시 한번, 한 번만 다시 하자. 새로운 게임을 시작한다. 어느새 전화벨 소리는 백색 소음에 가깝다. 그렇게 난 다시 한 번의 굴레에 빠지게 된다. 다시 한 번, 한 번만 다시, 다시 한 번, 한 번만 다시. 진짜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아니, 진짜 한 번만 다시. 다시 한 번 나는 게임을 한다.